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증언으로 시작됩니다. 유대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그 이유는 요한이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무리가 요한을 찾아가 세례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요한에게 유대인 지도자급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물어보기를 네가 누구냐라고 합니다. 그러자 이십 절 말씀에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했다라고 합니다. 즉 당당하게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그들에게 알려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소개하는 요한의 말이 조금 의미심장합니다. 요한은 나는 세례 요한이다 라며 긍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표현으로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자기소개는 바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입니다. 요한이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관점이 약간 다른데 바로 그 관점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유대인들의 관심사가 이 로마 황제로부터 유대 민족을 해방시켜줄 메시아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요한을 보며 또한 사람들이 몰려드는 요한을 보며 유대 지도자, 지도자들은 그가 혹은 혹 메시아가 아닌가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요한은 분명하게 숨기지 않고 말하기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합니다. 자기가 누구다라고 소개하기보다 자기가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소개함으로써 요한은 지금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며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찾고 구하는 유대 민족 메시아는 절대로 자기 자신이 아니다. 그러자 또 그들이 질문합니다. 네가 엘리야냐? 네가 그 선지자냐? 엘리야 그리고 그 선지자라고 하는 이 대상은 구약 성경 토라와 선지서에 예언된 메시아적 인물입니다. 그래서 요한에게 네가 엘리야냐 혹은 그 선지자냐 하는 질문 역시도 메시아적 사역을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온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 모든 질문에 대하여 아니다라고 부정합니다. 그러자 답답했던 유대인 지도자들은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드디어 세례 요한이 입을 떼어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 첫 자기소개는 다름 아닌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서의 한 구절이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세례 요한은 자신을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이사야를 통해 기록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 소개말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이 주의 길을 곧게 하기 위해 존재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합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도 아니고 그 외치는 자의 소리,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 곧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 존재하는 소리에 불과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요한은 자신을 소개할 때 그리스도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소리라고 소개합니다. 즉 요한의 말과 행동, 심지어 세례를 베푸는 이 모든 행위가 바로 주 여호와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을 준비하여 외치는 소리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의 자기소개는 결코 자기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이 땅에 보냄받은 목적, 즉 이 죄악된 땅에 임하시는 주 여호와를 소개했습니다. 이 말은 즉 자기 자신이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이 곧 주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입니다. 자신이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그 사명대로 행하고 선포했던 겁니다. 자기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공이시며 주님이 구원자이심을 선포하고 증언한 것이죠. 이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은 우리가 무엇을 증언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밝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증언하고 자랑하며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증언하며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사명 주신 이유는 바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랑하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시며 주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자랑하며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소개할 때 절대 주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구원으로 은혜 받은 자로, 주님의 행하신 일로 인하여 구속을 받고 하늘 시민권 얻은 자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재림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고백으로 나 자신을 인식하고 그렇게 나를 소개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인공 되시도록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말씀 뒤에 우리 스스로를 철저하게 감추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뒷부분에는 세례 요한이 증언했던 그분, 즉 세례 요한이 자기를 소개하며 소개했던 그리스도 주님이 등장합니다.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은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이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세례 요한이 소개했던 주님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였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리스도는 이 땅에 와서 반드시 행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은 바로 세상 죄를 대신 지고 하나님께 드려질 제물이 되기 위하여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그 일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모습은 유대 지도자들이 생각했던 제왕적 메시아가 결코 아닙니다. 제왕적 메시아는 로마라는 제국을 물리치고 유대민족을 해방시켜 왕성하게 하는 자인데, 세례 요한이 증언하는 그리스도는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한없이 연약한 모습의 어린 양 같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연약한 사람의 모습을 한 그리스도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됩니다. 삼십 절 말씀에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가 자기보다 먼저 계셨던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즉, 그리스도는 사람이 되시기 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미 만세전 영원전부터 계셨던 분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삼십이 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성령이 그 위에 머무시는 분으로 소개됩니다. 즉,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이 충만하신 분이시며 성령으로 다스리시는 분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결과 삼십사 절 말씀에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소개하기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라고 합니다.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 예수는 비록 세상 죄를 지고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지만 실상 그분은 창세 전부터 계셨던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소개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하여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과 함께 계셨던 성자 하나님, 곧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소개한다는 것, 그리스도를 증언한다는 것은 단지 여러 위대한 사람 중 한 사람 예수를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증언한다는 것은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구속주이시며 동시에 창세전부터 계셨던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 신자가 고백하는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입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단지 이 세상의 차원에서 잘되고 성공하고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갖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누구라고 무엇이라고 소개하며 살아갑니까? 나를 소개하고 나를 드러내기 위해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과 복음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세례 요한과 같이 진정으로 자신을 인식하고 이해하고 소개하는 자라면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만 빛나셔야 하고 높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소개할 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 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선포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분을 드러내고 증언하며 높이는 자로 나를 소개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존재 가치와 이유와 목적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를 통하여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과 그분이 날 위해 행하신 그 복음만이 드러나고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이시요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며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자랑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광명교회와 또한 열방 가운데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로 삼아주시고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을 자랑치 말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과 그분이 행하신 복된 소식만을 자랑하고 선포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자 세례 요한처럼 이제는 주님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거룩하고 정결한 주님의 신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